5월 첫날부터 공휴일에 어린이날, 어버이날로 바쁘게 지내고 계신가요? 잠시 새소리 들으시라고 영상 준비했는데 폐가전 팔라고 방송을 하시네요. 어린이날 선물과 이벤트 준비로 바쁘셨나요? 저는 친구네가 놀러와서 도시락 싸서 도자기 축제에 다녀왔어요. 도자기 체험은 안하고 놀이터에서 실컷 놀고 왔지요. 아이가 많아서이기도 하지만 아이들에게 물건 선물보다 함께하는 시간과 경험을 선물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도자기 축제 부스에서 무료로 나눠주시는 풍선 하나에 신이 났고 이모가 사주신 달고나로 달달함을 채웠어요. 자기 전에 갑자기 물건 비워내는 아이들 모습에 가끔 놀라기도 해요. 역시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인가 봐요. 멀리서 와서 하루 자고 갔는데 여행하듯 함께하는 시간 참 귀하네요. 윗집에서 병아리를 같이 키우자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팔던 병아리가 생각났습니다. 아이들에게 무엇보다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마당에서 모이 주고 지렁이 잡아주고 자연에서 얻는 살아있는 경험 너무 좋네요. 요즘 한참 개구리 친구까지 나와줘서 아주 신나하고 있어요. 저는 깜짝깜짝 놀라지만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주신 물총 가지고도 행복해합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용돈 털어서 할아버지 할머니께 선물했어요. 늘 드리는 것보다 받는 게 많아 죄송하네요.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주는 기쁨, 나누는 기쁨을 알아가게 되길 바라봅니다. 가면 마음 아플 것 같아 4개월이 지나도록 한 번도 들어가 보지 않은 남편이 묵고 있는 방이에요. 수납할 공간이 없다며 이렇게 어지럽혀 놓고 지내고 있더라고요. 정리요정이 도와드릴게요 하며 <laughs> 후다닥 정리용품들, 수납용품들을 만들어서 정리했어요. 수납용품들을 꼭 돈 들이지 않고 치수 케이스나 쇼핑백 등으로 만들어 사용해요. 같은 종류의 물건끼리 자주 사용하는 것들끼리 분류해줬어요. 찌든 때와 먼지들도 같이 닦아냈습니다. 얼른 이사가게 돼서 함께 살고 싶네요. 짜잔! 남편이 편하게 쾌적하게 지낼 수 있길 바라봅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3리터 요거트 메이커를 가정의 달 할인 행사로 구매했어요. 두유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큰아이가 아토피가 있어서 그릭 요거트를 먹는 게 좋을지 잘 모르겠어서 고민했었거든요. 그런데 베어그릭스에서 두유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는 유산균을 판매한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미니멀라이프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사지 않는 건 아닙니다. 필요할 것 같은 것은 충분히 고민해 본 다음에 구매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솔직히 제가 너무 좋아해서 샀습니다. <laughs> 두유 그릭 요거트는 어떤 맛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설레는 마음을 한가득 품고 만들어봤습니다. 역시 기대한 만큼의 맛이었습니다. 대체 공휴일에 아버님과 처음으로 고기 뷔페에 가봤어요. 아이들이 커서 제법 먹더라고요. 그래도 아직은 무리였습니다. 가까우면 자주 찾아뵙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 늘 아쉬워요. 아이들은 아이스크림 할아버지로 기억하는 아버님, 오래오래 곁에 계셔주시길 바랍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린이집과 학교에서 선물들을 준비해왔어요. 제가 내 아이의 엄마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마음은 18인데 말이죠. <laughs> 카네이션에 물을 주고 플라스틱 용기를 받쳐놨습니다. 엄마가 된 지 10년째라 저에게 특별한 선물을 했습니다. 택배 상자 가위 없이도 뜯는 방법은 모두 알고 계시죠? 상자를 세운 뒤 테이프 옆을 눌러주고 뜯어주면 됩니다. 어려서부터 잘 쓰지는 못하지만 다이어리 사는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큰맘 먹고 5년 일기 다이어리를 구매해봤습니다. 날짜가 적혀있고 5개의 요일과 내용을 적을 수 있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표지도 내지도 역시 리훈 다이어리답게 예뻤습니다. 취향 수집이라고 해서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인지, 좋아하는 동물이나 식물, 계절, 가고 싶은 여행지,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 등 적을 수 있는 칸도 마련되어 있어요. 10년 동안 아이들만 봐오며 저를 잊고 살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 가질 수 있을 것 같네요. 소소한 일상을 기록하고 싶어 시작한 유튜브 영상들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참 감사합니다. 매일 소중한 일상들 잘 간직하시길 바랄게요. 학부모 참관 수업이 이틀 동안 있어서 학교에 다녀왔어요. 엄마로서 살아가는 날들이 때로는 지칠 때도 있고 서러울 때도 있으시죠? 쉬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도 있으실 거예요. 매일 반복되고 끝이 없는 집안일로 괴롭기까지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남매 독점 육아하며 지내는 저 역시 물건이 주인된 집에서 많이 힘들었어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며 물건을 줄여가면서 내가 쉴 수 있는 집이 되니 좀 살겠더라고요.
최근에 신박한 정리의 정리왕 이지영 대표님이 정리 꿀팁은 따로 없다고 해요. 그 꿀을 내가 스스로 먹어야지 꿀팁이 되지 안 하면 그냥 떠드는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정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영상 보기만 하지 마시고 15분 타이머 맞춰놓고 하루 한 곳이라도 정리해 보실래요? 매일 반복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정돈된 집에서 쉴 수 있어요. 물건이 아닌 나와 가족이 살 수 있는 집이 됩니다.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찾아가는 정리축제에 문의해 주시고요. 곧 시작하는 정리축제 만원의 행복도 신청해 주세요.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 드릴게요. 찾아가는 정리축제가 무료는 아니에요. 이지영 대표님이 특별히 전화까지 주시면서 무료로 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용을 지불하고 함께 정리해봐야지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게 된다고 하셨어요. 저도 매일 등원 후에 이 모양이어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기에 몸을 움직인답니다. 집안일을 빠른 시간에 마치고 나면 성취감이 얼마나 있게요. 그 성취감을 경험하기까지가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조금씩 빨라지는 손을 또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를 하겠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정리가 하찮은 일, 귀찮은 일이라 생각해서 미루고 미루다 보면 또 어지럽혀진 집에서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환기부터 하시고 맑은 공기를 먼저 들여보낸 다음에 움직이시게 되면 정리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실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시작도 못 하시겠다면 먼저 묵은 짐이 있는 팬트리와 베란다에서 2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물건부터 비워내보세요. 하루 날 잡아서 끝내버리겠다는 마음은 내려놓으시고 작은 공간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수납장 한 칸, 신발장 한 칸 이렇게요. 거실 바닥은 밀대나 빗자루로 싹 쓸어서 쓰레기통 앞에 모아놓고 사용할 물건 건져낸 후 나머지 쓰레기들을 버려보세요. 저희 셋째는 6살인데 아직도 이불에 실례를 해서 매일 빨래는 세 판이 기본이에요. 빨래도 타이머를 맞춰놓고 빠르게 집중해서 해보세요. 제일 좋은 건 빨래 양을 줄이는 건데 아이 있는 집은 참 쉽지가 않죠? 그래도 언젠가 빨래 정리의 끝은 있다는 마음으로 <laughs> 빨리빨리 정리해보세요. 옷장입니다. 제 옷은 저번에 정리를 한 번 더 해서 사계절 37벌이더라고요. 아이들 옷도 항상 입는 것만 입고 매일 빨래하고 건조하니 많은 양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커서 입힐 옷은 내년까지 입을 옷만 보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했어요.
옷장이 꽉 차 있을 때는 무슨 옷 입어야 할지 몰라 고민하는 시간이 길고 저한테 물어보곤 했었는데 옷이 적어지니 알아서 찾아 입습니다. 제 옷 무슨 옷을 남겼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대로 남겼습니다. 자주 입는 옷들 있고요. 그리고 계절 옷이 있고 운동복이 있고 정말 매일같이 입는 옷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빠 방에도 옷이 몇 개 있고 입고 있는 옷까지 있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행복해지는 물건들만 가지고 가볍게 사는 삶. 언제 죽음이 다가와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고 싶은 사남매맘의 영상 늘 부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필요한 물건들은 비우고 행복으로 채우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